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사피엔반도체인데 사피엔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아, 그쵸. 답답해요 정말. 갈 듯 갈 듯 못 가. 종목 자체가 정말 못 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얘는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공모가를 좀 알아봅시다. 자, 사피엔반도체 공모가를 좀 봅시다. 반도체 공모가를 좀 봐요. 자, 보시면 얘는 스팩에 합병된 상장 종목이네요. 만 팔천사백 원이죠. 예, 그쵸? 만 팔천사백 원 정도가 공모가예요. 뭐예요? 아직도 공모가 이상이야. 그렇지 않아요? 맞잖아. 맞지 않아요? 저, 그쵸? 봅시다. 공모가 만 팔천사백십 원이죠. 아, 요거네요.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이네요. 그쵸? 죄송합니다. 이거는, 어, 저는, 어, 신주 상장가고, 그리고, 어, 공모가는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이네요. 그쵸? 삼만 육천칠백, 죄송합니다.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이에요. 자, 그럼 뭐예요? 얘는 뭐야? 공모가 대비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죠. 이렇게 그어놓으면 이렇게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우선 뭐냐면 우선은 이 캔들이 나와야지 얘는 바닥이 확인이 될 수가 뭐, 뭐였어요? 우리가 기다립시다. 어떤 캔들을 기다려야 될까요? 이 캔들 나올 때까지 까지 기다려 봅시다. 어떤 캔들일까요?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캔들은 이거야. 잘 보세요. 이렇게 음이 나오고, 자, 자, 음이 이렇게 나와요. 나오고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이 캔들을 찾아볼 거예요. 아니면 똑같은 캔들이야. 거의 음이 나오고 비슷한 캔들. 이렇게 중간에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지만 그래도 양을 만들어주는 캔들. 이 캔들을 찾아봅시다. 자, 오, 정확히 보여. 여기 하나 보였어. 그쵸? 여기도 하나 보였어. 그쵸? 여기도 하나 보이긴 했는데 어, 얘는 약간 비슷하진 않아요. 뭐다? 이 캔들이 나와줘야 돼. 이 캔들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저점. 그러니까 주가가 확 내려오다 이 캔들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캔들이 나왔을 때 반등이 나와. 이 캔들이 나오면 뭐다? 무조건 절대적으로 매수를 해도 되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이거를 좀 기억을 하셔요. 그래서 이런 캔들이 나오면 저점이나 여기 절반은 손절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그래서 얘는 지금 오늘도 갭하락을 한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이 캔들을 기다려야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저점을 확인하는 법도 따로 있어요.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은 뭐냐면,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음봉에 대해서만 좀 알면 돼요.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항상 음봉의 저점을 이렇게 그시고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긋는 것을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캔들 자체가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이 번에 안착이 되었을 때 우리는 어, 저점이 확인이 되었다고 볼 수 있으니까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게 하나의 음봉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절반, 여기 절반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만 이천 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일봉에다 이만 이천 원을 긋고요. 자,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어, 여러분들을 위해 교육 영상을 좀 만들었죠. 제가 어, 이렇게 여덟 개의 섹터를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교육 영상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공유해 드리고, 아울러 우리 소통방에서도 이렇게 세력의 매집 패턴 이렇게 영상을 다 올려드리니까요. 많이들 입장을 하셔요. 그래서 많이 소통하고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봉에서 이제는 아직은 아무것도 없어. 지금 분봉을 봅시다. 분봉에서 봐도 이 자리가 중요하고, 자, 우리가 이제 분봉에서 조금 세력의 패턴에 대해 얘기를 할 텐데 이만 이천 원을 분봉에 긋고요. 여기까지 기다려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박스권을 만들어 갔어. 그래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다가 확 빠졌죠. 이건 뭐냐면 요즘 세력의 패턴이야. 세력들의 패턴. 왜냐면 세력들은 예전에 우리가 이렇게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어 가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급등을 한다고, 요즘은 한번 바-, 패턴이 바뀌었어. 뭐다? 박스권을 만들어 가다가 한번 확 빼요. 왜? 개미털기지. 무서우면 이렇게 빼뜨려 버리면 뭐야? 아이고 이제 안 가겠네 하면서 여기서 물량 매집을 다 하고 이, 이 구간이 길지 않고 바로 급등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얘 이만 이천 원을 급등하는 바로 한 이, 삼 일 안에 이만 이천 원만 급등을 하면 얘는 좋은 흐름이 나와서 그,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따로 영상 하나 더 준비했는데 뭐냐면, 자, 사피엔반도체 관련해서 제가 지금 적정 주가 분석 보고서 및 대응 전략집을 영상으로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영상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남겨, 왜냐면 여기 정말 중요한 내용 많이 들어있어. 아시죠? 그리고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어, 지금부터 잠깐 자동 매매법 설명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금일 자동 매매한 내역이에요. 자동 매매는 어, 뭐냐면, 자동 매매는 뭐예요? 자동으로 매매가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이렇게 어, 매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동 매매를 할 때는 어, 우선은 검색식을 좀 만들어야 돼요. 검색식을 만들어서 어, 대입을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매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어, 오늘 총 몇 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매매됐죠. 그러면서 어때요? 어, 산 지점도 나오고 보시면, 자, 보세요.
내가 어디서 샀고, 그쵸? 손절을 한 거, 이런 부분까지 다 나오잖아. Buy, sell 다 나와요, 안 나와요, 여러분들? Buy와 셀이 다 나온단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손절을 하게 되면 손절한 종목은 예, 안 나오죠. 예, 거의 바로 손절이니까, 그쵸? 이제 이렇게 buy와 셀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어, 오늘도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종목을 매매했어요. 이렇게 여덟 종목을 매매했어요. 여덟 종목을 매매해서 어때요? 자, 어떤 게 손실이었어? 자, 수익, 에스엘바이오 수익, 그쵸? 이 점 육 퍼센트, 에코아이 삼 점 육팔 수익. 자, 삐아 손실, 손실은 파란색으로 합시다. 자, 손실. 자, 그 다음에 어, 레뷰 코퍼레이션 수익, 다시 손실, 수익, 수익, 손실이에요, 여러분들. 굉장히 확률 자체가 높죠. 어, 높은 확률로 지금 어, 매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으면 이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몇 시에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자동 매매는 조금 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저, 자동 매매를 어떻게 세팅을 하고 자동 매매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어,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요. 아울러 제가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교육 영상을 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덟 개의 섹터를 만들었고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칠 번에 뭐가 있어요? 어, 자동 매매 프로그램 만들기까지 제가 세팅을 해놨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동 매매 프로그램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검색식까지 다 넣어드려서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동 매매 검색식 만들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남겨주시고, 또, 어, 교육 영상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남겨주시고요. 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